네, 쩌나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쩐하제일 이호석 PB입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주식 투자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거의 전국민적인 열풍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혹시 주식 투자를 하고 싶으신데 혹시 어떻게 시작하면 될지 몰라서 영상을 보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 이 영상은 주식 투자를 하고 싶은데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식 투자를 게임에 비유하자면요, 게임을 처음 시작하는 뉴비와 오랫동안 게임을 해온 고인물이 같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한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것을 주식으로 다시 바꿔서 이야기하면 오늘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여러분과 그동안 오랫동안 주식시장을 이끌어왔던 외국인, 기관, 그리고 수백억의 자산가들까지 이런 사람들과 경쟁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유념해 주시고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주식 투자에 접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는 결국 주식을 사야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게임에 비유하자면 아이디를 만들고 로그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것이 바로 증권 계좌 개설입니다. 국내 주식을 사든지 해외 주식을 사든지 무엇을 사든지 간에 증권 계좌 개설은 필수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증권 계좌를 만들어야겠죠. 예, 물론 여러분들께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신한금융투자의 증권 계좌를 개설하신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걸 떠나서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맨 처음 한다고 하셨을 때 주변에서 거래 수수료가 가장 싼 증권사의 계좌를 개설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거래 수수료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식 거래를 할 때마다 그 거래 금액에 따라서 이제 매겨지는 수수료거든요. 물론 이 수수료가 싸면 쌀수록 좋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매매 자체를 굉장히 하루에도 수차례씩 하시는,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 수수료 자체는 굉장히 좀 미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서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국내 최저 수수료로 여러분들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래 수수료에 대한 증권사별 차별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요즘에 랜덤 주식 한 주 주기 등의 이벤트를 하는 증권사들이 있는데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신다고 하면 일단 계좌에 주식 한 주 먼저 가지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새로운 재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증권 계좌를 만드셨나요? 그렇다면은 이제 로그인은 끝난 상황이고요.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빈손으로 사냥터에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인 장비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그 장비라는 것이 바로 예수금입니다. 예수금은 주식을 사기 위해서 계좌에 들어있는 돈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라는 버스를 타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버스가 온다고 해서 무조건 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에 따른 버스 요금을 내야 되는데요.
요즘에는 아시다시피 요금을 티머니 카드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티머니 카드가 여러분이 증권 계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티머니 카드 안에 충전되어 있는 버스 요금이 여러분들의 예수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버스에 타고 싶으시다면 그만한 버스 요금을 지불해야지 탑승이 가능한 거고요. 그 과정이 주식을 매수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수금 관리에 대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계좌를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관리하기가 힘들다고 해서 한 계좌에서 입출금 그리고 주식 투자까지 한 번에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네, 저는 이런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수익이 날 때도 있고 손실이 날 때도 있는데요. 대부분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시점에서는 내가 얼마를 넣어서 얼마를 벌었는지 얼마를 손해를 봤는지 체크를 하고 기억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고 매매가 많아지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일일이 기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주식 투자를 위한 전용 계좌를 따로 하나 만들어서 그 계좌를 통해서 수익률을 체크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투자 진행 사항을 한눈에 보기에도 더 쉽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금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바로 판다고 해서 바로 예수금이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네, 주식은 D+2일, 거래일 기준으로 2일 후에 결제가 되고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께서 맨 처음에 실수하시는 것이 내가 지금 이만큼의 돈이 필요한데 주식을 팔아서 이제 그 돈을 써야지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주식을 팔고 나면 그 돈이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틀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그 자금이 따로 사용될 용도가 있다라고 하면 이 2일이라는 기간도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 처음 주식 거래를 하다 보면 저는 그냥 주식을 샀을 뿐인데 미수가 발생했다, 미수금이 발생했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던 예수금이라는 것은 주식을 사기 위한 대기 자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기에 또 한 가지 증거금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증거금이라는 거는 매수를 하기 위해서 미리 예약을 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최소한의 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 증거금만 있으면 주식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미수라는 거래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네, 증거금만 내고 주식을 매수한 경우에는 반드시 거래일로부터 2일 이후까지는 증권사로부터 나머지 거래 대금을 다 내야 되거든요. 만약에 입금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반대매매라고 하는 강제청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주린이 분들께서 초반에 굉장히 많이 겪으시는 일 중에 하나거든요. 주식을 샀을 뿐인데 갑자기 어느 날 반대매매가 돼서 강제청산이 되면서 내 주식이 다 없어졌다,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주린이 분들 꼭 처음 하실 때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증거금을 100%로 하면 됩니다. 증거금률을 100%로 설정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진 돈의 100%를 다 사용해야지만 주식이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수 거래 자체가 원천 봉쇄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수 거래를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만약에 부족 부분을 넣기 전에 이미 주가가 올라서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을 경우에 미수 거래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사실상 이런 방법들은 굉장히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생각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제 강대천상 반대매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린이분들 주식 시작하시는 시점에서는 가능하면 빚 내지 말고 본인 돈으로 증거금률 100%로 설정하셔서 주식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예수금도 들어왔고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종목을 사야겠죠. 그런데 고민은 이겁니다. 종목을 사야 된다는 걸 알지만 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일단 모를 때는 무조건 삼성전자부터 보겠습니다. 어플을 통해서 삼성전자를 검색하시게 되면요, 삼성전자의 현재가라든지 뭐 차트, 그리고 뭐 체결, 수급과 관련된 정보들이 나옵니다. 조금 더 옆으로 넘겨보시게 되면 뉴스라든지 삼성전자에 관련된 뉴스라든지 그 외에 뭐 삼성전자와 관련된 기업 개요와 관련된 내용들도 나오게 되는데요. 웬만한 정보는 이 어플을 통해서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위한 분석이나 공부 같은 거는 이 어플을 통한 자료로도 사실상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방금 보셨던 이러한 정보들을 분석해서 공부하고 어떤 종목이 좋은지 찾아내는 방법은 앞으로 이 쩐하제일 채널을 통해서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삼성전자를 보시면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전자 우라는 게 있습니다. 두 종목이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가격도 다르고요. 이름 글자 수도 4글자, 5글자 다르잖아요. 삼성전자 우라는 게 대체 뭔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우선주라는 것은 주주로서 의견 하나를 행사할 수 있는 의결권이 없는 대신에 배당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종목을 말하거든요. 삼성전자 보통주 대비했을 때 삼성전자 우선주의 배당률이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는 경우에 만약에 나는 뭐 의결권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배당을 조금 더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삼성전자 우라고 표시된 우선주에 투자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현대차 같은 우리나라의 이제 대형주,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보통주와 우선주가 같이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투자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매수와 매도입니다. 절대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인데요. 우선 매수는 주식을 사는 것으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보통 유선으로 이야기할 때는 사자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buy고요. 주식을 사서 걷어들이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에서는 빨간색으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파는 거고요. 그래서 보통 매수 매도가 헷갈리지 않도록 유선상으로 통화를 할 때는 팔자라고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셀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아까 매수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었었는데요. 매도는 어플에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급하게 주문을 넣다 보면 매수 매도가 헷갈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매수는 빨간색, 매도는 파란색이 직관적으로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하신다면 아무리 급하게 주문을 내더라도 색깔을 보고 구분하셔서 주문을 실수하는 경우는 아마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다시 주식 주문 화면을 보게 되면 지정가와 시장가라는 게 있습니다. 매수하기 위한 가격을 정하는 건데요. 지정가는 제가 원하는 주식의 가격 그리고 수량을 이제 미리 정한다는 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수량의 주식을 사고 팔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식이 거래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이 방법은 제가 원하는 가격, 원하는 수량을 사고 팔고 거래를 할 수 있지만 단점이라고 하면 주식 거래라는 것은 말 그대로 거래 상대방이 있다는 겁니다. 상대방의 거래 조건과 저희 거래 조건이 맞지 않다라고 하면 거래 자체가 성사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린이 분들 많이 겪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종목을 10,000원에 팔고 싶었는데 거래가 뭐 9,000원에 거래가 되면은 제 주식이 팔리지 않고 그날 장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뭐 이런 경우에 주식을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 시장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시장가는 가격과 상관없이 제가 원하는 수량만큼 주식을 거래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 가격이라는 것은 거래 상대방이 원하는 가격에 맞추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가격에 주식을 이제 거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확실하게 제가 가진 주식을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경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식을 비싸게 사거나 싸게 팔게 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기는 하거든요. 이 부분은 당연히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그 거래 상황에 맞춰서 지정가와 시장가를 적절하게 활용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거래 매칭은 반드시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100% 성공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수익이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종목을 찾아서 그 종목에 투자하는 것, 그런 종목들을 많이 발굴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 주식 투자 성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뭐 경제라든지 업종, 그리고 특정 종목에 대한 공부나 분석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제가 지난 10년 동안 쌓아왔던 노하우를 함께 나눠드릴 테니까요. 저희 쩐하제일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투자가 더욱더 유익하고 유쾌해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걸어가 보시죠.